일주일에 한 번 저 소용돌이치는 모래에 사람을 먹여라.
그건 대대로 전해지는 살인 청부였다. 처음은 쉽지 않았다. 그리고 모든 것이 으레 그렇듯 반복할수록 점점 쉬워졌다. 어떻게 이곳 적막한 사막까지 찾아오셨나요? 커다란 악마가 살던 고향을 전부 태워버렸다고요? 더 이상 파먹을 시체 한 조각도 남지 않았다고요? 그래서 몇 날 며칠을 걸어 이곳까지 오셨다고요? 정말 잘하셨습니다. 이곳은 참 적막하지요. 모든 것이 모래로 뒤덮여 있고 때로는 제 숨소리마저 그 모래에 집어삼켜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곳곳에 마르지 않는 오아시스가 있습니다. 그러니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에 딱 알맞죠. 여기까지 말을 마치고 나면 사람들은 절박하게 내 손을 움켜쥔다. 꼭 그렇게 해달라고, 살고 싶다고. 그 다음은 더 쉬웠다. 오아시스를 한번 보여주고 음식을 조금 내어주면 끝이었다. 무엇을 넣고 어떻게 만들었는지도 모르면서 사람들은 개걸스럽게 음식을 먹어치웠다. 칠흑같이 어두운 밤이 찾아오면 정신을 잃은 자들을 둘러업었다. 오늘도 저 에트리온의 잔해가 내뿜는 빛은 여전하구나. 나는 이 길을 몇 번째 걷고 있는 건지. 아, 나는 사람을 몇이나 저 모래 구덩이에 빠뜨린 걸까. 어머니는, 할머니는 저 소용돌이치는 모래가 사람을 빨아들이는 풍경을 몇 번이나 보았을까.
저 아래를 너무 오래 쳐다보지 말거라. 굶주린 모래 귀신이 너까지 집어삼키려 할 때다.
머리가 어지러웠다. 어느샌가 내 등과 어깨는 가벼워져 있었다. 나도 모르게 고개를 쭉 빼 아래를 내려다보았다. 한 번도 본 적 없는 새빨간 눈동자가 나를 올려다보고 있었다.